경실련이 오일 청와대 김상조 정책실장과 이호승 경제수석 앞으로 부동산 통계에 대한 공개질의서를 전자우편으로 발송했습니다. 질의서는 지난 삼 일 등기우편으로도 발송됐습니다. 지난 유월 경실련은 케이비 주택가격 동향을 근거로 문재인 정부 동안 서울 아파트값이 삼억 오십이 퍼센트 상승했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자 국토부는 국가통계기관인 한국감정원의 주택가격 동향조사라며 문재인 정부 동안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은 십사 퍼센트가 맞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에 경실련이 국토부의 아파트값 통계 근거를 공개 질의한 결과 국토부는 통계법을 이유로 공개할 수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경실련은 이명박 정부 마이너스 구 퍼센트, 박근혜 정부 십이 퍼센트로 전 정권 상승률이 총 삼 퍼센트인데 비해 현 정부 상승률은 다섯 배나 높으며 국토부 중위값 통계로는 현 정부 상승률이 무려 오십칠 퍼센트라는 사실이 드러났는데도 김현미 장관은 대정부 질의에서 전체 서울 집값이 십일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전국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서 안정화되고 있다, 부동산 문제와 관련해서는 우리 정부가 자신 있다는 등의 발언이 국토부의 왜곡된 통계를 근거로 나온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경실련은 청와대 부동산 통계에 대해 청와대는 국토부 핵심 통계인 주택가격 동향지수 외에 어떤 집값 관련 자료를 보고받고 있는지, 국토부가 발표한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 십사 점 이 퍼센트 통계를 내는 데 사용된 서울 아파트의 위치와 아파트명 등 구체적 근거는 무엇인지, 청와대가 공식 인정한 정부 부동산 정책은 무엇인지 등을 담은 공개 질의서를 발송했습니다. 경실련은 그동안 국토부는 자체 통계만을 바탕으로 정책을 수립했다고 말해왔는데 만일 이 통계가 조작된 상태라면 제대로 된 진단과 처방이 나올 수 없는 게 당연하다면서 청와대는 이번을 기회로 국토부 통계가 문제없는지 면밀하게 확인하고 그 결과를 국민에게 공개해야 한다. 경실련은 청와대가 공개 질의에 성실하게 답변해 줄 것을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